지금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도네이션으로요. <coughs> 3,800개 정도 되는 블럭을 옮기고 있는데요. 지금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올라오고 계세요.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도네이션으로 지금 게스트하우스 앞에 블럭을 깔려고 하는데 이렇게 제일 큰 지게차가 이렇게 옮기고 있어요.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. 진짜 눈물 날 정도로 감사해서 말을 못할 정도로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. 아쉬람 선생님 지금 다 이걸 준비를 하고 계신데 제가 허리가 <laughs> 아파서 도움을 못 드려가지고 영상으로 감사의 편지를 남깁니다. 여러분들이 깔아주신 블럭 하나하나가 아슈람에 오시는 분들한테 편안한 길을 만들 것 같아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정말 큰 지게차여서 아슈람 선생님도 당황스럽다고. 네, 정말 큰, 근데 이게 어느 정도 큰지 아마 전체적인 비율로 보시면 네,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제가 낮에 가서 주문해가지고요. 이거 도네이션으로 받은 거라 정말 아껴서 써야 된다고 잘 말씀드려서 가장 상황에 맞는 좋은 비용으로 준비를 했고요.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